안녕하십니까, 홍차장입니다. 오늘은 페이스 리프트로 새롭게 출시된 그랜저를 구경하러 왔습니다. 역시 차는 검정이죠. 요게 이제 사진으로 봤을 때는 요 앞부분이 다 막혀 있는 줄 알았는데 요런 식으로 구멍이 다 뚫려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전기차로 이 상태에서 그랜저가 전기차로 나온다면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장착되어 있는 휠은 17인치 알로이 휠입니다. 18인치하고 19인치도 있는데 요거는 조금 옵션이 좀 없는 그랜저네요. 저거 같은 경우는 세차할 때 조금 빡세겠네요. 이렇게 구석구석 다 닦아야 되는데. 네, 전체적인 디자인은 이제 크롬 몰딩으로 해서 최대한 이제 고급스럽게 해놓은 것 같고, 뭐 옆모습 같은 경우에는 IG하고는 이렇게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뒷부분도 약간의 이제 변화만 주고 이렇게 크게 바뀐 모습은 없습니다. 대체적으로 앞모습이 제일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랜저 IG하고 이게 틀린 점이 있다면은 그 후측방 모니터가 이제 내비의 화면에서 보여지는 게 아니고 이제 계기판 화면으로 보여진다는 거, 이게 조금 틀린 점이고, 이제 원격 스마트 주차 요것도 이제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 가이드 램프, 이제 후진했을 때 후진 등만 들어오는 게 아니고 양쪽에 이제 가이드 그 선까지 조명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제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는 그랜저 IG랑 똑같습니다. 예, 바뀐 게 없죠. 이제 본네트 같은 경우에는 약간 굴곡을 약간 좀 스포티하게 더 빼면서 이제 젊은 층들한테 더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차가 검정색이라 그런지 그 은색 크롬 몰딩을 아주 적재적소에 잘 배치를 해서 고급스러움을 아주 극대화 해 놓은 것 같네요. 이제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심플하게 잘 돼 있어요. 역시 크롬 몰딩. 이 부분은 다 일체형으로 돼 있어 가지고 조금 더 고급스러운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요거는 그냥 일반 가죽이고요. 나파 가죽이 아닌 그냥 일반 가죽입니다. 옵션 중에는 이제 나파 가죽들을 많이 쓰는데 요거는 옵션이 조금 없는 그런 모델입니다. 내부가 전체적으로 아주 심플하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무선 충전기 단자고요. 안에 USB 잭도 있고 단자도 있습니다. 여기는 컵 홀더가 있고요. 요 칸막이는 예전에 K5에서 본 것 같은데, 네, 콘솔 박스도 아주 깊게 수납 공간이 충분하게 돼 있습니다. 자, 내비도 12인치 모니터고요. 대시보드랑 일체형으로 돼 있죠. 네, 다시방은 그렇게 많이 수납 공간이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예전 그랜저도 그랬지만 수납 공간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자, 요 계기판도 내비식으로 해가지고 평면 화면입니다. 평면 화면.
자, 이제 뒷좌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코나 전기차를 타고 있는데 뒷좌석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코나는 그냥 2인용이. 근데 이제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아주 뒷자리가 되게 넓죠. 의전용이다 보니까 뒷자리가 아주 널널합니다. 근데 뭐 요즘에는 의전용으로 그랜저 많이 안 쓰던데 거의 뭐 제네시스나 K9이나 그런 것도 쓰죠. 이렇게 보시면은 앉아도 이렇게 앞에 공간이 충분합니다. 콘솔 박스에 이제 시가잭도 있고 USB 단자도 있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깊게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좀 고급차 치고는 좀 너무 허접하죠. 컵홀더 같은 경우에 뒤에 팔 넣을 수 있는 쪽에도 이제 어느 정도 컨트롤 할 수 있는 게 있어야 되는데, 요 부분은 이제 공기청정기 옵션으로 공기청정기도 넣을 수 있습니다. 저 부분에다. 이제 전체적으로 내부가 아주 심플하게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얼마 안 있으면 제 친구가 이제 시골에서 결혼을 하는데 이제 요 그랜저 하나 딱 타고 가서 요즘 어떻게 지내냐는 이 친구의 질문에 그랜저로 대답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홍차장이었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